스마트폰이 일상으로 자리 잡으면서 자치단체마다 공공 애플리케이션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.
하지만 많은 애플리케이션이 이용자들로부터 외면받으면서 예산만 낭비한 채 사장되고 있습니다. 박웅 기자의 보도입니다.
농산물 쇼핑 애플리케이션 삼락몰입니다. 전라북도가 삼 년 전 삼천사백만 원을 들여 야심차게 내놓았습니다. 하지만 애플리케이션을 내려받은 이용자가 이백 명에 그치면서 올해부터 서비스가 중단됐습니다.
쇼핑몰 사업을 종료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구매 자체가 안 되게끔 저희가 다 막아놨네요.
익산시가 이천삼백만 원을 들여 만든 지역의 문화유적지를 알려주는 애플리케이션입니다. 출시한 지 오 년이 지났지만 여태 내려받은 이용자는 오백 명도 채 안 됩니다.
백제유산센터 어플하고 내용이 비슷하거든요. 그 사이트를 많이 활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.
행정안전부가 최근 이 년 동안 중앙부처와 자치단체 등에서 만든 공공 애플리케이션 칠백칠십일 개를 평가한 결과 세 개 가운데 한 개는 이용자가 천 명도 안 됐습니다. 절반 가까이가 폐지나 개선을 권고받았습니다. 애플리케이션 하나를 만들고 유지하는 데 평균 수천만 원이 듭니다.
그 기관에서 어떻게 할지 정비 계획을 저희한테 제출을 하, 하세요. 그 앱을 뭐 고도화시키겠다, 유지시키겠다 이렇게 정비 계획을 제출하시거든요.
공공 애플리케이션이 시민들의 관심을 끌지 못하고 사장되면서 혈세만 낭비됐습니다. KBS 뉴스 박웅입니다.